점심에 면 음식이나 흰 쌀밥을 배불리 먹고 나면 이후 엄청 피곤하고 졸립지 않으신가요? 그냥 식곤증인가 보다 하고 넘기는 분이 많은데 이 졸음은 사실 몸이 보내는 경고일 수도 있어요. 먹는 음식 종류와 상관없이 그냥 뭐든 배불리 먹으면 졸리는 것은 소화를 위해 혈액이 순간 위장으로 몰리면서 나타나는 단순한 식곤증이지만, 만일 탄수화물 먹을 때만 유독 졸린다 싶은 것은 우리 몸의 경고 신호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흰 쌀밥, 빵, 면 음식 좋아하신다면 오늘 꼭 끝까지 들어보세요. 졸리는 그 순간 몸속 혈관에서는 더 큰 일이 벌어지고 있거든요. 밀가루나 흰 쌀밥 같은 정제 탄수화물을 과도하게 섭취하면 어떻게 되는지 볼까요? 자, 정제 탄수화물이 소장에서 흡수돼서 혈액으로 들어오면 30에서 60분 만에 이 혈당 수치가 순식간에 위로 솟구치면서 140 이상을 찍습니다. 혈당이 올라가면 우리 몸에서는 이 혈당을 낮추는 호르몬인 인슐린을 대량으로 분비해요. 대량 분비된 인슐린은 또 순식간에 혈당을 낮춰버리기 때문에 수치가 70 아래로 미끄러지면 저혈당이 생겨서 졸음이 쏟아지죠. 혈당이 더 심하게 내려가면 심장이 두근거리거나 식은땀이 나는 분도 있고요. 혈당이라는 것은 높낮이 폭이 70에서 140 사이로 완만하게 움직이는 것이 좋습니다. 혈당의 급상승과 급강하 패턴이 하루에 여러 번 반복되면 뇌는 피로한 상태를 기본값으로 착각합니다. 그래서 커피나 단 과자로 겨우 버티게 되는 거죠. 저혈당 구간에서 졸리는 것은 업무 효율을 떨어뜨리기 때문에 불편하죠. 하지만 정작 더 큰 문제는 졸림 직전에 치솟은 고혈당 피크입니다. 혈당이 180을 넘으면 염증과 산화 반응에 의해서 당화산물이라는 노폐물이 생겨나는데요. 이 당화산물은 혈관 안쪽 내피세포를 긁어서 기능을 손상시키죠. 젊은 사람 한 끼 실험에서도 단 한 번의 식후 고혈당만으로 내피 기능이 눈에 띄게 떨어졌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매 끼니 이런 식으로 고혈당으로 치솟게 되면 어찌 될까요? 하루 세 끼를 정제 탄수화물을 과량 섭취하신다면 1년에 1000번 이상 혈관을 긁어내는 셈이죠. 이런 손상이 쌓이면 동맥이 굳고 딱딱해지는 동맥경화가 생기면서 고혈압, 당뇨, 뇌혈관 질환까지 줄줄이 유발합니다. 식곤증은 식후 뇌졸음 정도로 생각하시지만 이게 실제로는 미세혈관 손상이 누적되는 과정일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정제 탄수화물 식단 후 혈당 급상승과 급강하 패턴을 유발하는 근본 원인이 뭘까요? 인슐린 저항성 때문입니다. 인슐린은 피 속에 있는 당분을 조직의 세포들에게 넣어줘서 혈당을 낮추는 작용을 하는데요. 세포들이 인슐린 말을 듣지 않고 당분을 받아들이지 않는 상태를 인슐린 저항성이라고 해요. 즉 인슐린이 저항하는 게 아니라 세포들이 인슐린 말을 듣지 않고 저항한다는 뜻이죠. 혈당이 높은 상태를 계속 유지하면 혈관이 손상되어 버리니까 우리 몸에서는 강제로라도 혈당을 낮추기 위해서 인슐린을 훨씬 많이 만들어 버립니다. 그래서 고혈당 구간에서 인슐린이 폭발적으로 분비되면서 정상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혈당을 낮춰버리기 때문에 순간 저혈당으로 졸음이 오고 달달한 음식이 당기는 거죠. 인슐린 저항성이 유발하는 혈당의 급상승, 급강하 패턴은 혈관 손상뿐 아니라 다른 여러 가지 문제도 만드는데요. 첫째는 뱃살입니다. 인슐린은 지방 저장 호르몬이기도 해서 복부에 살이 몰립니다. 둘째, 멍한 두뇌입니다. 뇌는 포도당 의존도가 높아서 급등, 급락에 가장 예민하게 반응하죠. 셋째, 단 음식에 중독되는 건데요. 혈당이 급락할 때 도파민이 떨어지니까 달달한 음식이 간절해집니다. 그럼 왜 인슐린 저항성이 생길까요? 두 가지 원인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당분을 너무 자주 섭취하는 거죠. 달달한 음식이나 밀가루 음식 등 혈당 스파이크를 유발하는 음식을 너무 자주 과량 섭취하게 되면 과도한 혈당이 세포들에게 계속 들어가다 보니까 어느 순간 배가 불러진 세포들은 인슐린이 문을 열어서 당분을 받아들이라고 명령을 해도 말을 안 듣는 거죠. 자, 두 번째는 스트레스입니다. 정신적 스트레스를 과도하게 오랫동안 받다 보면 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티졸이 인슐린 분비를 늘리기 때문이죠. 밥이나 빵, 면 음식 드시고 졸리는 분들은 인슐린 저항성이 있는지 체크해 보셔야 하는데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인슐린 저항성을 수치로 나타내는 HOMA-IR 계산법이 있는데요. 공복 혈당과 공복 인슐린 수치를 곱한 것을 405로 나눈 수치입니다. 이 수치는 낮을수록 좋은데요. 만일 1 이상이라면 인슐린 저항성이 있는 것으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2 이상이라면 심한 인슐린 저항성으로 당뇨에 근접했다는 뜻입니다. 건강검진할 때 혈액검사 수치에서 인슐린도 추가해주세요 라고 꼭 말씀하세요. 이 10,000원 정도 추가 비용이 있지만 인슐린 저항성을 쉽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연속 혈당 측정기, 즉 CGM이 있습니다. 2주간 패치를 붙이고 생활하면서 혈당의 변화를 실시간으로 확인해 볼 수 있는 장치인데요.
식단, 운동, 수면 등 이 조건에 따라 실시간으로 내 혈당의 변화를 체크해 보면서 이 그래프상 급상승과 급강하 패턴이 자주 보인다면 인슐린 저항성을 강하게 의심할 수 있습니다. 다음과 같은 증상이 있다면 인슐린 저항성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식후 한두 시간 지나서 졸음이 심하게 오거나 가슴이 두근거린다. 두 번째, 허리 둘레가 증가하고 복부 비만이 생긴다. 셋째, 목 겨드랑이에 쥐젖같이 보이는 거뭇한 반점이 잘 생긴다. 넷째, 시도 때도 없이 단 음식이나 탄수화물이 당긴다. 자, 이런 증상이 있는 분들은 인슐린 저항성을 의심해 보시기 바랍니다. 탄수화물을 드시면서도 혈당 올리는 수치를 늦추는 방법 4가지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는 탄수화물을 저항성 전분으로 만드는 방법이에요. 밥이나 면을 냉장고에 12시간 이상 차게 보관했다가 다시 데워서 먹으면 이 저항성 전분이 늘어나서 혈당 상승 속도를 늦춰줍니다. 자, 두 번째는 식사 직전에 애사비 한 잔 드시는 겁니다. 식사 15분 전쯤에 이 apple cider vinegar 30ml에 물을 한 컵 타서 드시면 아세트산이 탄수 분해 효소를 억제해서 식후 혈당 오르는 속도를 20에서 30% 낮춰줍니다. 자, 꾸준히 마신 분들은 중성지방과 허리 둘레도 줄었다는 연구가 있어요. 자, 세 번째는 먹는 순서를 바꾸는 겁니다. 같은 탄수화물이라도 단독으로 먹느냐 혹은 단백질, 지방, 채소와 함께 먹느냐에 따라 혈당 기울기가 확 달라지죠. 샐러드나 달걀, 고기를 먼저 드신 후에 밥, 면 순으로 먹으면 혈당이 훨씬 더 완만해져요. 자, 네 번째는 식후 운동인데요. 식사 후에 걷기나 계단 오르기 등 가벼운 운동을 해주시면 근육이 즉시 포도당을 흡수하게 해서 혈당의 급등과 급락을 막아줍니다. 점심 먹고 쏟아지는 졸음은 그냥 식곤증이 아니라 몸이 보내는 SOS일 수 있습니다. 특히 정제 탄수화물 섭취 후 졸음이 심하신 분들은 반드시 인슐린 저항성 체크하시고 이 혈당 급상승을 줄이는 노력을 하시길 권장드립니다. 저는 20년 이상 여성질환을 진료 중인 김우성 한의사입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